야옹 가져오세요. 야옹. 야옹. 야옹 주세요, 엄마. 야옹. 멍멍 가져오세요, 멍멍.
엄마,
어, 멍멍 주세요, 엄마.
엄마,
멍멍. 우와. 고맙습니다. 그럼 꿀꿀 가져오세요. 꿀꿀. 꿀꿀. 꿀꿀이. 고맙습니다. 야옹 가져오세요. 야옹. 그거 아닌데? 그거 아니야.
응,
야옹 가져와. 이거 아니잖아. 야옹 가져오세요.
엄마,
어, 야옹 가져오세요. 야옹. 음, 하나. 깡총 깡총 뛰면서 깡총 깡총 가져오세요. 토끼. 어, 깡총 깡총.
엄마,
고맙습니다. 짹짹짹. 병아리 어딨어?
엄마,
병아리. 잘했어.
엄마,
박수. 박수 박수.
엄마, 엄마.